사람들은 말합니다. 가족은 피라고. 하지만 저는 압니다. 가족은 끝까지 남아주는 사람이라는 걸. 이 이야기는 한 아이와 그 아이를 포기하지 않은 한 어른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손주의 졸업식 날입니다. 아침부터 거울 앞에 서서 염색약을 바르고 몇 년 동안 입지 않던 양복을 꺼냈습니다. 괜히 마음이 설렜습니다. 괜히 가슴이 조여왔습니다. 왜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 아이가 제 손을 처음 잡았던 날은 아들의 장례식이 끝난 다음 날이었습니다. 아이의 부모는 둘 다 사라졌습니다. 한 사람은 세상을 떠났고 한 사람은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. 아이를 안고 있던 그 밤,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.
도망칠 수는 없다.
아이를 키운다는 건 밥을 먹이는 일이 아니었습니다. 질문을 견디는 일이었습니다.
아빠는 어디 있어? 엄마는 언제 와?
그럴 때마다 저는 거짓말도 진실도 아닌 말을 했습니다.
지금은 할아버지가 옆에 있잖아.
그 말 하나로 하루를 버텼습니다. 강당은 사람들로 가득했고 저는 맨 뒤에 앉아 있었습니다. 괜히 앞자리에 앉을 자격이 없는 것 같아서요. 아이를 키웠지만 부모는 아니니까요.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순간 손주가 뒤를 돌아 저를 찾았습니다. 졸업식이 끝난 뒤 운동장 한쪽에서 사진을 찍고 있을 때였습니다. 아이가 말했습니다.
할아버지, 나 사실 다 알아.
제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. 하지만 아이는 담담하게 이어 말했습니다.
누가 날 낳았는지도, 누가 떠났는지도.
그리고 잠시 멈췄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
그래도 나를 키운 사람은 할아버지잖아.
그 말에 제 다리가 풀렸습니다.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이가 제 팔을 잡았습니다.
이제는 내가 할아버지 걱정할게.
아직은 할아버지가 너 지켜야지.
그러자 아이가 고개를 저었습니다.
아니요, 이제는 같이 지켜요.
가족은 태어났다고 생기지 않습니다. 떠날 수 있었는데 남아준 사람, 외면할 수 있었는데 안아준 사람, 그 사람이 가족입니다. 여러분에게 가족이란 누구입니까? 오늘 이야기처럼 피보다 깊은 인연을 가지고 계신가요? 구독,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.